안녕하세요. 모가미 사랑교회 오바 아키미 목사입니다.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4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인생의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이 반드시 통과해야 하며 겪어야 할 과제가 있는데 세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인간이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고 하지 않고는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광야에서 수없이 인격의 시험을 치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들어지고 고쳐지고 수없이 단련을 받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수없이 많은 사람을 상처를 주어야 하며 다치게 하며 짓밟고 누르고 빼앗고 또 가시로 콕콕 찌르고 상처와 눈물이 마를 날이 없습니다. 연속되는 삶의 수레바퀴에서 허우적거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공의 자리까지 오르는데 참으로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그리고 견디다 못하면 자신을 포기하고 자살하기까지 초래하기도 합니다. 경기를 하는 운동선수와 같이 최고의 선두자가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힘든 과정을 치루어야 하는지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매일매일 반복되는 인생의 시험과 환난이 연속되고 문제의 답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문제의 과제를 통과하는 시험은 성경에서 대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광야에서 영적 시험을 통과하는 과제를 갖고 끊임없이 싸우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시험을 치르기 위해 문제를 주셨습니다.
그 문제를 잘 통과하려면 역시 성공의 그 자리가 보이기 시작하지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약점을 이용하여 실전에서 싸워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상대는 바로 마귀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가 아니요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입니다. 마귀는 끝까지 인간의 약점을 이용하여 다가와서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운명을 짊어지시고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악한 마귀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못하게 하고 마귀 자신 앞에 굴복시켜서 패배를 하게 하는 것이 바로 목적입니다. 그리고 자신도 천국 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남도 가지 못하게 끊임없이 방해하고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시험의 문제를 가지고 와서 이 마귀는 예수님께 유혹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인간의 행복을 빼앗고 멸망시키려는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마귀를 대적하여 굴복시키며 죄에 빠진 인생들을 구속하기 위하여 사역을 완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과 사망을 이기시고 인생의 모든 시험 환난을 이기시고 또 모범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목마른 자에게 생수를 마시게 하셨고 배고픈 자에게 생명의 떡으로 배불리 하셨습니다. 아픈 자를 치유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겪게 되는 그 시험을 다 겪으셨습니다. 본 말씀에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금식으로 인해 시장하신 예수님의 약점을 이용하여 세 가지 문제를 담은 시험지를 가지고 와서 마귀는 도전하고 있습니다. 첫째, 성경에 보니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도 명하여 돌덩이가 떡덩이 되게 하라고 시험했습니다. 인간의 끝없는 분쟁의 뿌리는 언제나 탐심과 욕심이 그 배후였습니다. 자신의 욕망 때문에 그 욕망을 버리지 못합니다. 먹고 마시는 일로 인해 마귀에게 마음을 뺏기고 패배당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생각이 흐려지고 어떻게 하든 먹고 마시며 생계를 위해 목숨을 유지하겠다는 마음이 지나친 지나쳐서 하나님을 배반하게 합니다. 마귀는 끝까지 먹고 마시는 일로 유혹하며 다가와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고 질서를 파괴시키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성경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탐심과 욕심이 모든 사고, 사건의 배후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탐심과 욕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류가 타락한 최악의 비극을 가져왔습니다. 인류 최대의 비극은 바로 사망입니다. 여기에 보면 가룟 유다는 자기의 욕심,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욕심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하나님이 그 사람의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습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그리고 사망입니다. 욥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욥기서 1장 6절서부터 말씀을 보면 욥은 하나님이 허락한 사탄을 통해서 수많은 시험과 환난을 겪었습니다. 자식들의 10명이 죽고 그리고 그 밑에 종들도 다 떠나고 재산마저 잃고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마저 배신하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욥에게는 자기 몸에 악창까지 나서 늘 고난이 연속이었습니다. 그래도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시험한 것입니다. 마귀들은 끊임없이 따라다니면서 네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믿는가에 대해서 끝까지 시험하며 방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는 돌더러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예수님께 말했지만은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돌덩이가 떡덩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은 아닙니다.
그분은 마귀가 유혹하는 이유를 미리 아셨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가 능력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을 가졌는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인가, 어떤 환난과 고난이 와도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본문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단호하게 예수님은 물리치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유혹도 단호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두 번째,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도 뛰어내리라고 마귀는 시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당장 그래, 내가 누구의 아들인지 보여주마 하고 마귀에게 그 계략에 넘어가서 그 자존심 때문에 홀라당 그냥 뛰어내릴 수도 있죠. 마귀는 말하기를 여기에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너를 발에 부딪히지 않게 보호할 것이라고 달콤하게 유혹합니다. 미련한 사람 같으면 그래, 한번 뛰어내리지 하고 일을 저지르고 말죠. 이것은 마귀가 권력과 명예와 이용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주님을 구세주가 되지 못하게 그 앞길을 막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킬 뿐만 아니라 죽음까지 이르게 만들고 그것을 노리고 있습니다. 인간은 세상의 권력과 명예로 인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자기 생각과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자신의 권력이 우뚝 서서 싶어합니다. 이것이 마귀가 노리는 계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끝까지 넘어뜨리기 위해 시험한 마귀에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라고 하시며 단호하게 물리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떤 명예와 권력과 좋은 것으로 여러분에게 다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신하지 말고 단호하게 유혹이 오면 주 너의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결단력이 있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 마귀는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준다고 시험하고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본문 8절에 마귀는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모든 것을 주리라 하며 주님이 주님 보고 마귀 앞에서 경배하라고 강요합니다. 여러분, 마귀는 지극히 달콤하고 그 입에 꿀을 떨어뜨리며 눈짓을 하며 유혹합니다. 그럴싸하게 마귀는 이 세상 천하 만국이 마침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자기가 주인이듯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내게 절하며 경배하라. 그러면 이 세상 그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줄 것이라고 유혹합니다. 근데 이 세상 우주 만물 천하 만국을 전부 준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누가 돈을 억만큼 준다 하면 안 넘어갈 사람. 여러분, 이 세상을 다 줄 테니까 한번 나에게 절 좀 한번 해보라고 누군가가 유혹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세상에 그 모든 것을 준다 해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과 하나님과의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 옛날 우리 믿음을 지키고 순교당하신 선조분들을 생각한다면 얼마나 위대하고 존경받을 만한 분입니까? 그분들은 역사상 일제시대에 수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으셨고 신사 참배를 거절하며 믿음의 정절을 지키며 승리하셨습니다. 왜 그분들에게도 유혹이 없겠습니까? 그분들도 사람인데 배도 고프고 지치고 힘들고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예도 좋아하고 권력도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걸 다 줄 테니 예수님을 배반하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래도 위대하신 순교자 그분들은 절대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예수님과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스데반 집사도 베드로도 수없는 믿음의 선조들을 보면 얼마나 위대하고 멋있는지 제 마음이 흥분이 됩니다. 이런 멋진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간증을 한 토막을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일본에 처음으로 들어와 믿지 않는 불신자 집으로 아무것도 모르고 시집을 왔습니다.
근데 일본에는 이렇게 집집마다 우상이 있고 부츠단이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저희 시어머니가 시집 오자마자 남편하고 데리고 어떤 조그마한 학구방으로 저희들을 안내합니다. 그러니까 뭣도 모르고 저는 따라갔지요. 가니까 한 구석에 그 부츠단이 딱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상님들한테 절을 하라고 강요했습니다. 저는 일본의 집집마다 부츠단이 있다는 것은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그 많은 우상들이 있다는 것을 상상도 못하고 왔습니다. 그때 그 앞에서 절하라, 우상 앞에 절하라고 할 때에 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입에서는 나는 크리스찬입니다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저는 절을 못합니다라고 거절했어요. 그리고 제가 내 쫓기는 한이 있어도 우상 앞에 절을 하지 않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버리고 일본의 문화를 따르고 불교를 믿고 조상을 섬긴다면 편안해지고 핍박을 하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수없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방탕 생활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오게 되었던 계기였습니다. 주님이 교회를 세우라고 하신 음성을 듣고 모가미 지역에 교회가 없어 집 안방에서 개척하며 지금은 조립식 예배당을 설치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귀는 끝까지 유혹합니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을 버리고 집에 버리면 집에 빚도 갚아주고 또 핍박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수없이 찾아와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럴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부터 그 시댁 가족들이 등을 돌리기 시작하면서 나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산속에서 홀로 서기를 하는데 얼마나 외롭고 고독하고 힘겨운 눈물의 세월을 보냈는지 무척 힘들었습니다.
이곳 모가미 지역에 온 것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택하시고 훈련을 시키셔서 일본 영혼들을 위해 보내기 위해 저를 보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뜨겁게 하나님을 만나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개척한 후에 수없는 비방과 비난과 가족들의 협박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저를 유혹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렵게 찾은 그 하나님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일본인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모가미 지역에 순교자들의 피가 흐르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순교자들이 처형당한 순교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비석은 없지만 곳곳에 믿음을 지키다간 일본인 순교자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모가미 사랑교회가 최초로 세워졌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본은 순교자의 피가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정말 순교자들이 수많은 피를 흘리면서 그 많은 크리스찬들이 죽었다는 사실에 정말 너무나 감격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이 너무너무 뜨거웠습니다. 제가 동북 지역에 다니면서 몇 군데 순교지가 있다라는 말을 듣고 찾아갔었습니다. 비록 비석은 없지만 일본 분들의 안내를 받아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보니까 한국보다 일본의 복음이 먼저 들어왔고 일본의 인구가 1억 2,700만 명 중에 크리스찬이 1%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불모지 일본 땅은 반드시 복음화가 될 것입니다. 그 옛날 순교자들이 흘린 피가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마음 편안하게 사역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얼마나 귀한지 그분들이 흘린 그 피가 지금도 살아서 일본 땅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의 그 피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위로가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일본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는 끊임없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유혹하며 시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귀가 시험을 했을 때 분을 내지도 아니하시고 자신을 과시를 하지도 아니하시고 오직 겸손으로 그 시험을 잘 통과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영혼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와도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믿음의 정절을 지키며 순교자들이 흘려주신 그 피를 우리들이 그것을 이어받아 우리는 깨끗하고 정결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후손으로 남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